안녕하세요. 양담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너무 오랜만이에요.
네, 저희 이렇게 촬영한 게 한 몇 개월 된 것 같은데요.
네. 그러니까요. 저희가 한두 달 동안 좀 못 찾아뵀어요.
네.
저희 사무실에 갑자기 일이 너무 많아져가지고. 근데 요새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이 그 사이에 굿파트너 드라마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많이 듣는 얘기가 저를 모델로 한 게 아니냐고.
이건 좀 검증을 해봐야 됩니다. 네.
변호사님, 이건 아니잖아요.
뭐가 아닌데 틀어나 보자.
아이들 다 같이 살면 절대 정상적으로 못 커요. 아동학대 특례법 판례나 나올 법한 수준이라고요.
응, 그래서.
아, 그런 말 같지도 않은 합의안은 애초에 그 자리에서 잘라버려야 하는 거 아닌가요?
경찰이야? 사회복지사야? 너 원고 변호사야.
원고 변호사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.
근데 거기에 이제 장나라 씨 캐릭터가, 메인 캐릭터가 굉장히 좀 차갑고 냉정하고 막 이런 캐릭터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저가 모델이 아니냐고 하니까 이제 조금 약간 당황스러운 면도 있고. <laughs> 어때요? 안 변호사님 그런 얘기 안 들으세요?
저는 그 굿파트너 드라마를 봤느냐라고 묻는 의뢰인들이 되게 많으시고, 변호사님 굿파트너에서는 이렇게 진행을 하던데 제 사건도 그렇게 되나요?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. 네, 그래서 모든 사건이 다 동일하게 흘러가지는 않습니다만 그게 하나의 또 기준이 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당황할 때도 있었습니다.
맞아요. 그래서 약간 좀 오해와 진실을 풀 필요도 있고 또 궁금한 재미있는 얘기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.
네.
법무법인 숭인의 우리 홍보실장님이 궁금한 게 많으시대요. 그래서 질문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직설적이고 냉정한 성격의 차은경 변호사와 약간 의뢰인의 처지에 공감하는 한유리 변호사. 두 분은 각자 나는 어느 쪽이라고 <laughs> 생각하시는지, 그리고 아니면 어떤 변호사가 찐 변호사라고 생각하는지.
처음부터 그렇게 어려운 질문을 묻는 것 같아요. 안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해요?
저는 사실 T와 F가 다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물론 T라고 보는 사람도 많긴 하지만 저도 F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<laughs> 사람입니다.
진짜요?
네. 근데 T가 없으면 그 객관적으로 상황 설명이 안 되고 그 의뢰인분들한테 어떤 결과가 더 좋은 결과인지를 좀 설명해 줘야 되는데 F 성향이 너무 강해버리면은 그걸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T랑 F의 경계선에 있는 게 저는 가장 좋은 변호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봤습니다.
맞아. 사실 그게 정답이긴 해요. 그죠?
네.
저는 어떤 것 같아요? 저는 어떤 것 같아요?
대표님은 F?
F?
저는 근데 제가 변호사 하면서 의외로 T가 더 많이 보이는 것 같긴 해요. 일을 하면서는. 또 변호사는 T여야 된다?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게, 제가 상담을 하다가 가끔 이제 예를 들어서 항소를 하러 오셨어요. 그러면 이분은 제가 조금만 얘기를 잘 들어드리면 무조건 나한테 선임할 수 있는 분이야.
음,
근데 제가 그러면은 이제 매출을 올릴 수도 있는 상황인데 굳이 안 된다고 또 답변을 저는 해요. 가능성 없다. 근데 이렇게 답변을 해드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소송이나 뭐 이런 거 할 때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소송은 솔직히 말씀드리는 게 맞고, 우리가 질 수밖에 없는지, 이건 이길 수 있는지 이런 걸 좀 말씀드려야 되니까, 그때는 정말 좀 직설적이고 냉정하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고, 그래서 가끔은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. 너무 죄송한데 듣고 싶은 얘기를 못 해드려서 미안하다. 그렇지만 저한테 그런 걸 요구하시면 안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다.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고 하는데, 그럴 때 되면 이제 조금 안타깝기는 하죠.
의식적으로 T가 되어야겠다, 내지는 이제 F가 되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고, 의뢰인 성향이나 사건 내용에 따라서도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이제 의뢰인이 너무 이제 감정이 <laughs> 메말라 계신 분이 있어요. 그러면 내가 감정적인 부분을 조금 채워가면서 좋은 결정을 하게 이끌어줘야 되고, 이분이 너무 감정적이다라고 하면 이분을 좀 안심시켜주고 이대로 가면 된다라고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면 제가 객관적으로 좀 상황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100% 좀 T가 돼야 되는 거죠.
맞아, 맞아. 맞아요. 그래서 변호사로서는 저는 T 성향을 좀 더 많이 갖는 것이 낫다?
음,
그러니까 이제 F는 일단은 들을 때는 되게 고맙고 좋은데, 결정적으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고, 가끔 이럴 때 있잖아요. 우리가 조정하다가 진짜 상대방이 얄밉고 막 그럴 때 조정 확 엎어버리고 싶을 때 있잖아요.
그쵸.
음,
근데 그럴 때 엎고 나오면 안 되는 거지. 그러니까 그럴 때 약간 변호사로서는 F보다는 T가 더 낫다. 특히 이제 이혼 사건 같은 경우에 무슨 손해냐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, 그때 조금만 양보하면 우리가 더 다른 걸 얻어올 수 있을 때, 그때 이제 감정을 좀 억누르는 게, 우리 어제도 조정하느라 힘들었잖아요.
네, 엄청난 수싸움이 있었고. <laughs>
네. <laughs> 꾹꾹 눌러야 될 때가 있어서 그럴 때 보면은 이제 T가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.
그리고 뭔가 장나라 대표 변호사 쪽이 조금 더 현명하다?
음.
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오늘 굿파트너 가지고 저희가 얘기가 많았네요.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랜만에 좋아요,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, 네. 좋아요?
구독.
<laughs> 낯설죠?
네, 너무 어색해가지고 이해 부탁드립니다. 네.
<laughs> 네, 또 좋은 내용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